상대하고 거리가 멀어지니까 부담감이 없는 거예요. 좋지 않다.
이 상태로 뒤에 도착했을 때도 상체가 힙보다 약간 더 가까운 느낌으로 이렇게 돌아가야 되는데, 이때 여자분들이 고관절에 힘이 너무 안 빠지고 힘이 꽉 들어있거나 아니면 한쪽 체중에 이렇게 걸게 되면 아주 이상한 <laughs> 상황이 벌어져요. 불편한 상황이죠. 예를 들어서 남자분이 여기에서 이제 돌려줄 때 여자분 오른발이에요. 네, 보이시나요? 이렇게 되기 쉽다.
얼굴을 남자분은 되도록이면 정면을 이렇게 바라보는데 여자분하고 이렇게 꼭 눈을 바로 마주쳐야 되는 어떤 상황이 되면 약간 고개를 돌려서 나의 공간을 내가 볼 수 있는 시야를 더 확보하는 게 더 중요해요. 같이 이렇게 움직이게 돼요. 네, 그리고 여자분 프론트 스텝이 일어나게 되는데 재빨리 남자 발을 빼서 여자분 프론트 스텝을 만들어서 이제 cunita로 이어질 거기 때문에 무릎을 살짝 굽혀주고 cunita로 바로 여기 뒤에 중심으로 힙을 조금 더 보내주고 상체를 여기를 살짝 열어주면 여자분이 이렇게 중심을 넘어가게 돼요. 발을 뻗게 된다는 거죠. 발을 뻗고 여자분이 중심을 넘겼으면 거기에서 그 다음 동작이 자연스럽게 일어나지게 되는 거예요. 그런 거죠. 그래서 크로스 모양의 동작들이 많이 나올 수 있고요. 네. Abrazo hold가 거의 안 떨어진 상태에서 쓰는 거죠. 같은 피겨를 해도. 네, 밀롱게로들이 많이 썼던 그런 느낌들이고요. 센트로 지역에서 주로 많이 썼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세요. 왜냐하면 센트로 지역에서는 밀롱가에 사람들이 많았기 때문에 공간이 좁았어요. 그래서 피겨를 크게 쓰는 동작을 하기가 힘들었어요. 네, 그래서 주로 이런 동작들을 많이 썼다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여자분 다리를 내 다리처럼 느낄 수 있어야 되기 때문에 상체 움직임부터 전달이 돼요. 이제
히로 스텝 전체적인 거에서 많이 실수하기 좋은 게 움직이면서 너무 고관절에 힘이 많이 들어가서 이런 식으로 가지 않도록, 특히 여기서 sacada가 나오기 때문에 훅 하고 돌아가는 느낌이 있는데 여자분이 고관절이랑 발목, 힘이 너무 안 빠지면은 postura를 유지하면서 돌아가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릴렉스하면서 돌아갈 수 있는 방법을 계속 찾으실 거예요.